자, 이제 서약서에 서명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옆에 펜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서약서에는 함께하는 미래를 위해 경선 과정에서 화합을 최우선 가치로 놓고 경쟁하며 경선 결과에는 깨끗이 승복하겠다는 내용이 담겨 있습니다. 자, 이제 서명이 완료되셨으면 서약서를 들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카메라를 바라봐 주실까요? 네, 마지막으로 한동훈 후보의 다짐 듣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한동훈입니다. 위기를 극복하고 지선과 대선에서 승리할 수 있는 기반을 만들기 위한 승리의 전초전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러기 위해서 비전과 대안, 민생의 토론을 이어가겠습니다. 네거티브와 비방 하지 않겠습니다. 싸우는 것, 싸우는 힘을 나중에 우리가 힘을 합쳐서 거대 야당의 폭주를 저지하고 승리할 때를 위해서 아껴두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공정경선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상으로 당대표 후보의 서약 순서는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네 분 자리로 모시겠습니다. 서약서에 서명해 주시죠. 미래를 위한 약속 최고위원 후보들의 공정 경선 서약이 완료됐습니다. 네. 자, 서약서를 들어주시죠. 네. 이제 후보님들의 다짐을 한마디씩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 박정훈 후보의 다짐 듣겠습니다.
예, 박정훈입니다. 7월 23일 전당대회가 끝나는 날까지 우리 모두가 한 식구라는 것을 한순간도 잊지 않고 경쟁하겠습니다. 싸움은 전당대회 이후에 야당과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장동혁 후보의 다짐 듣겠습니다.
장동혁 후보입니다. 경선 과정에서 보여주는 모습은 그 사람의 정치 철학, 정치 색깔, 그 사람의 품격이라고 생각합니다. 전당대회에서 보여지는 모습이 우리 당의 품격이고 우리 당의 체질입니다. 체력입니다. 전당대회 과정에서 미래가 없으면 우리 당의 미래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이번 전당대회 공정 경쟁을 다짐하는 것뿐만 아니라 오늘 이 자리가 실천으로 이어지는 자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서약서에 서명해 주시죠.
네, 박수 부탁드리고요. 네, 서약서 들어주실까요? 미래를 위한 약속 청년 최고위원 후보의 공정 경선 서약이 완료됐는데요. 자, 이제 역시 후보자들의 다짐 한마디씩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종오 후보의 다짐 듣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진종오입니다. 제 삶의 3분의 2 이상은 전 세계를 상대로 페어플레이를 해왔습니다. 남은 3분의 1은 아기 때라서 기억이 안 나고요. 네, 저는 이제 청년을 위해서 정말 대한민국을 위해서 열심히 뛸 것입니다. 다음 주부터 전국을 돌면서 우리 존경하는 당원 여러분들 일일이 얼굴 뵙고 저의 비전 및 앞으로의 포부를 밝히도록 하겠습니다. 청년만 바라보고 달리겠습니다. 이 젊은 보수의 선봉장 진종오가 여러분을 위해서 한 걸음 더 가까이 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